아! 방송에서 봐요. <clears throat> 아. 아, 막번이 보셨네. 아, 아. <laughs> 오랜만이네요. 음. <laughs> 아유, 어서 오세요. 반갑습니다. 다들 반갑습니다. <laughs> 구아 잘생긴 학구 오빠 어제 잘 들어갔어요? 난 어제도 취했었음. 어제 사고 많이 쳤더라. 어? 구왕님.
저 본 서버 100바퀴나 하게요. 오늘은. 오늘은 아이템 좀 먹게. 아, 사실 모르겠어. PTR에서 진짜 똥꼬쇼를 했는데 템이 너무 안 나와요. 진짜. 내가 사실 하다가 텐션이 너무 죽는 거야. PTR 하다가. 자, PTR을 하다가 너무 재미가 없어가지고 껐거든요. 하다가. 아, 적당히 재미가 없어야지 PTR이. <laughs> 좀 심하긴 했어 PTR. 그죠? 그리 뭐야, 우버 100번 가실래요? <laughs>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꾸아 학구입니다. 오늘은 뭐 할 거냐면, 사실 유튜브 이번에 좀 조회수가 잘 나와서 우버 100바퀴 세 편입니다. 우버 100바퀴 3편입니다. 3편이고요. 오늘은 이제 그리구아를 갈 겁니다. 그냥 지금 유튜버들이나 스트리머들 다 지금 다 PTR 하고 있는데, 아, 나 PTR 하다가 정신 나갈 뻔했거든요. 사실 아이템 너무 안 나오기도 하고, 아니 고유 아이템을 내가 먹어야 되잖아. 그게 너무 짜쳐가지고, 그게 너무 짜쳐서, 네, 스트레스 풀려고 본 서버 오늘 잠깐 왔습니다. 오늘 뭐 동욱님이나 저희 클랜원 분들이 좀 도와주셔가지고, 저 지금 저한테 가려져서 안 보이죠? 살아있는 강철. 살아있는 강철 이렇게 375개를 모아왔고요. 7개돌도 52개 모아왔습니다. 52개. 이 사람 뭐야? <laughs> 이 사람 뭐야? 저 사람 왜 내 옆에 있어? 그리고 오늘 그리구아르를 가는 이유가, 지르를 이미 한번 갔고요. 얼음 속의 야수도 한번 가가지고 그리구아르 가고 이제 듀리엘까지 딱 이어지는, 네, 그걸 하려고 합니다. 그리구아르는 여기 보시면은 그리구아르는 네. 그리그아르는 여기 딱 보면 나오죠. 그리그아르. 뭐 야만용사로 저는 오늘 갈 거고요. 라말라드니의 역작, 하로가스의 분노, 뭐 이거 두 개가 나오네. 그리고 뭐 또 도적도 이런 거 나오고, 고통의 파편을 준다는 게 조금은 특이하죠. 네, 아마 이거 자체가 두리엘의 재료이기도 합니다. 여기다가 플러스 각종 우버 아이템까지 나온다는 거. 원래는 드루이드로 가려고 했는데 드루이드 템 자체가 너무 너무 시세가 없고 공감대를 좀 얻기 어려워서 야만용사로 갑니다. 근데 원래 약간 그리구아르는 약간 제가 이제 그리구아르를 하면서 이거 약간 뇌절 아닌가 싶기도 하는데 100번 런을 할 때마다 3affix 아이템을 최소한 두세 개씩은 먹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약간 그거를 목표, 플러스 하로가스의 분노랑 라말라드니의 역작 2affix 이상, 그리고 샤코랑 하나비 같은 거 1affix 이상을 약간 목표로 오늘은 가보려고 합니다. 네, 소울님이랑 갈 거고요. 사실 두 명이서 가는 것도 웃기지. 그래서 사람을 매번 구해가지고 125 로테이션 100바퀴를 가려고 합니다. 100바퀴. 아예 동훈이 반갑습니다. 아, 여기 보시면은 영상 상단에 뭐 몇 바퀴째 이렇게 써져 있어요. 영상 왼쪽 상단에 우버 몇 바퀴째 돌았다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. 이거 보시면 이거 보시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뭐 할 게 있나? <laughs> 그냥 뭐 <laughs> 그냥 보시면 됩니다. 네, 뭐 볼 게 있나? 그냥 편안하게 보시라고 만든 영상이라. 오늘은 얼굴을 깠는데 얼굴에 자신이 있어서 <laughs> 아이씨, 죄송합니다. 예, 죄송합니다. 얼굴에 자신이 있어서가 아니라 볼 때 약간 밋밋하더라고 리액션이. 그래서 얼굴도 깠습니다. 5시 듀리엘 꺼져. 아, 미안합니다. 제가 원래 되게 젠틀한 방송을 좀 지향을 하는데 화나는 댓글들, 화나는 채팅들 보면은 분노를 참지 못해가지고 제가. 좋았어. 그냥 갑시다. 뭐 주절주절 말이 많죠. 전 그만 굽고 갈게요. 그리그아르 100바퀴 출발. <laughs> 지금 시작합니다. 참고로 구독이랑 좋아요도 조심스레 부탁드립니다.
아이 뭐 꽃지원님은 같이 가죠. 그냥 <laughs> 같이 가죠 그냥. 그 정도 있으시면 <laughs> 그냥 같이 가자 형님. 어? 같이 가죠. 뭐야, 왜 이렇게 있는데 같이 안 간다고? 약간 지루할 것 같아가지고 그러신가? 아, 좋아요. 꽃지원 가자. 막보님도 가시죠?